브이로그.
하이디라오
저는 오늘 하이디라오를 먹으러 갑니다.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. 비가 너무 덥고 습하고 오늘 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레인부츠를 신으려고 했는데 제가 나오려고 하니까 비가 딱 그친 거예요. 또 버스 기다리려고 하니까 비가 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집 길을 잘 찾아갈 수 있겠죠?
안 보여.
우리가 먹는 거 여기 <laughs> 약간 <laughs> 공개적으로.
아니 맵찔이존이랑 그게 낫지 않아?
어.
그게 낫지 않아?
맵찔이 누구야?
다이나 너 절로 와. 난 여기 있을게.
다인이랑 예은 언니 놀아야지.
안녕하세요.
근데 나 맵찔이 존이야?
연쥬 유튜브.
나 맵찔.
이거 우리 가져가는 거야?
런치 세트? 런치 세트 먹을.
이것도 나 이것도 하이디라오.
4시 전까지는 저요.
거예요? 먹어도 된 거야?
그녀의 vlog
네. 생겼네.
하이디라오
런치 세트 먹을까?
일단 훠궈 and 두 개, 두 개.
아니면 두 개 두 개 할까? 감사합니다.
와, 대박이다. 와, 실화야?
주문하려.
예!
나 이거.
제로 저쪽인가 봐.
제로 시키신 분?
섹시 배추, 섹시 배추.
도와준 거.
고마워.
맛있어?
매워?
맛있다.
매워.
아니, 엄청 얼얼하네.
엄청 얼얼해.
맛있다. 여기 하이디라오 알바생은 밀리터리 컨셉인가 봐요. 잘 찍어. 밥 열어.
엄청 많아요.
네, 지금 한 8피스 정도 아닌데 몇 피스? 아, 예, 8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
이 다인 뭐예요?
네.
하나씩 의미 주세요.
감사합니다. 냄새는 안 나.
응?
냄새?
냄새나. 이거 여기 맡으면 고기 냄새 나.
진짜? 진짜?
진짜로?
콩이지.
진짜로? 아, 뻥이래, 뻥이래. 연기를 너무.
대박. 우와, 이거 마요네즈인가? 그런가 봐.
아, 진짜 싫다.
아스파라거스?
그래서 이걸 들고 다닐 수 있다는 생각을 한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야. 진짜 알러지 날 것 같아.
아, 우리 거 아니다, 우리 거 아니다. 아, 합쳤잖아.
우리 거 이거 맞나 봐.
다 먹었다.
아, 이거 그 스타벅스.
고마워.
다르네.
우와.
같은 건 줄 알았어.
우와.
그리고 나 걔도 좋아. 한화의 문현도.
근데 이거 딱딱한 거 좋다. 이게 나도 노란색이다. 이게 진짜 좋아.
와, 미쳤다. 근데 노란색 사야겠다.
말랑이. 이게 진짜 좋은 거 같아.
너무 뜨거워.
100원? 100원 is not.
와, 미쳤다.
Only
아, 그래, 내 여드름 짜증 기분이야.
아니, 사자마자 터졌어.
만져도 되는 거야? 언니 살 거야, 언니 살 거면 나 하나 더 사야겠다.
어떻게 치킨인지 하나도 안 먹어.
그만해줘.
근데 혹시 한 번쯤 반대로 생각해본 적은 없어?